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저희가 시편 이십팔 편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coughs> 시편 이십팔 편도 표제어를 보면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이 시를 기록했습니다. 언제 지었는지를 알면 조금 더 쉬울 텐데 앞에 내용이 없어요. 하지만 일 절을 보세요, 여러분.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냥 기도가 아니라 막 이렇게 간구하죠. 근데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뭐 할 것 같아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 것 같다. 죽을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윗의 기도를 보면 항상 힘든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의 기도를 들어주셨더라. 그러면 너무 쉬워요. 그렇죠? 우리가 늘 원하는 게 그건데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라고 확신하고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뭐 하고 계십니까? 귀를 막지 마소서라고 얘기하는 건 지금 하나님이 듣고 있다는 거예요? 안 듣고 있다는 거예요? 듣고 있는데 안 듣고 있는 것 같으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귀를 막지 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있죠? 성경에 나오는 다윗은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들어주셨더라. 얼마나 은혜스럽습니까? 그런데 지금 다윗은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귀 좀 막지 마세요. 내가 지금 부르짖으니까 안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그런데 그 다음 얘기가 뭐예요? 내게 잠잠하시면, 듣고 계시는데 가만히 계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나이다. 나 죽을 것 같아요. 자, 그 상황이 어떠냐면요, 삼 절에 보니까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이끌어내지 마옵소서. 자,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끌어내죠. 어디로 이끌어내냐면 무덤으로 이끌어내시겠죠. 내가 지금 악을 행하는 자들하고 같이 어디로 갈 것 같아요? 무덤으로 갈 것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시돈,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셨을 때 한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따라와서 이렇게 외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잘 아시는 얘기죠. 예수님이 대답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아니, 예수님이 항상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러 나온 사람들에게 대답하시고 고쳐주시는데 이때는 아무 말씀을 안 하세요. 자, 보다 못한 제자들이 아, 예수님 저 여자 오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나는 이스라엘의 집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이방인이니까 못 도와주겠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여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까? 안 들어주셨습니까? 들어주셨어요. 시간이 걸리는 거죠. 사실은 나중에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여인을 통해서 무엇인가 가르치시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늘에 가신 다음에 제자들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그 중요한 그 다음에 가야 할 길을 가르쳐주고 계셨다는 거죠. 자, 내가 부르짖을 때에 귀를 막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가 부르짖을 때 귀를 막는 분이 아니십니다. 듣고 계십니다. 근데 다, 답답한 다윗이 이 절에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 여러분 이렇게 해요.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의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그러니까 여전히 열심히 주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손을 어디를 향해서 든대요? 지성소. 여러분, 이때 성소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소를 누가 세웠어요? 성전은 솔로몬이 세웠죠. 그럼 지금 다윗에게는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그의 손까지 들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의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사 절에 다윗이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 기도하냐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악한 사람들은요, 입에는 화평을 말하는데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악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악한 사람들이 이방인이겠습니까? 유대인들이겠습니까? 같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겠죠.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하고 화평을 말하는 것 같지만 악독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하는 행위가 다 악한데 그것대로 갚아주십시오. 마땅히 받을 것을 그들에게 돌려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다윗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시기를 원해요. 근데 지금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누구도 변하기를 원해요. 나도 변하기를 원해요. 입에는 화평이 있지만 마음에 악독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기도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설 수 있는 사람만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는 일과 어, 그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십시오. 왜? 그렇게 살았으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지 않기로 부단히 노력하며 애쓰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보면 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여러분, 지금 다윗이요, 누가 갚아달래요? 하나님이 갚아달래요. 이 땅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그냥 너무 쉬운 기도 같은데 정말 어려운 기도예요. 우리는요, 늘 살면서 내가 기준이 되어서 다른 사람과 일어난 일들을 판단합니다. 이건 옳고 이거는 그르고. 근데 지금 다윗은 지, 지금 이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악인들에게 둘러싸여서 죽을 것 같은 그런 위기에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그들에게 갚아주십시오. 옳고 그른 것, 복수할 수 있는 권리 다 누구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정의 실현을 포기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오 절에 다윗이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다가 이제 뭘 다시 한번 그의 마음속에 되새기게 되냐면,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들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 악인들의 특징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 손으로 지으신 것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제 이 아침에 기도해야 되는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주제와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지으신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입니까? 지금 다윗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 그 악인들은요, 하나님이 지으신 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관심 없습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결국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시키시고 다시 건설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냥 파괴된 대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뭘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손으로 지으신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들을 돌보고 인도하고 계신다고 우리가 기도한다면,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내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신다고 믿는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육 절에 다윗이 뭐 합니까? 여호와를 찬송해요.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 소리 들으셨어요? 안 들으셨어요? 귀를 막고 계신 것 같지만 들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찬송합니다. 자, 근데 찬송하는 이유가 뭐냐? 칠 절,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하나님이 나의 힘, 나의 방패라는 거예요. 힘은 공격하는 거라면 방패는 방어하는 거겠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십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함으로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다윗이 뭐라고 기도해야 우리 마음이 좀 시원할 것 같으냐면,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셨으니까 원수들을 다 무찔러 주시고 나를 뭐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지금 다윗의 기쁨은 상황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발견한 게 뭐냐면 여호와가 나의 힘과 방패시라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는 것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과 제가 정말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백팔십 도 바꿔주시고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시겠습니까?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돌보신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될 때 여호와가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내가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큰 도움을 얻는다고 우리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이 열리는 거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오늘 또 우리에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팔 절과 구 절은요, 이 다윗이 혼자 했던 기도가 누구의 기도가 되냐면 우리의 기도가 돼요. 팔 절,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로다. 이제 여호와는 나의 힘에서, 칠 절 나의 힘이죠. 나의 방패죠. 근데 이제 누구의 힘이 돼요? 그들의 힘이 되시고 그들의 구원의 요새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 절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자, 그래서 이제 힘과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냐면 주의 백성을 구원해 주십시오. 근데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니까 뭐가 생각나세요? 주기도문, 주기도문에 보면 어떤 기도가 있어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럼 왜 그런 기도가 있죠? 우리가 자꾸 시험에 들고 악에 빠지기 때문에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서 구해 주시기를 날마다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의 백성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힘이시고 요새가 되실 때 주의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마지막이 너무 급하게 반전이 되지만 우리의 소망이 되는데, 여러분 마지막에 뭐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까? 그들의 뭐가 되시어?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해 주십시오. 앞에 있는 모든 내용은 방패, 힘, 요새 다 뭐 하는 내용이에요? 전쟁하는 내용이에요. 누군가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원수를 무찔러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제 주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산업에 복을 주시니까 이제 그 다음에 단계가 어떻게 넘어가냐면 평화가 오고요, 여호와께서 그들의 뭐가 되셔요? 목자가 되셔요. 그래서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위한 기도도 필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해 주시는 그 목자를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여러분, 다윗의 기도는요, 살펴볼 때마다 정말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기도를 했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도 기도합니다. 안 들으시는 것 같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를 주 앞에 불러주시고 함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다윗이 기도했는지를 살펴보면서 저희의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의 반석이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시는 하늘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우리의 마음 눈을 뜨게 하셔서 주님이 하신 일과 주님의 손으로 하신 일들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지를 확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께서 우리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자가 되사 가장 좋은 길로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